안녕하세요, 이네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What's in my knife bag이라고 해서 저희 학교 기본 나이프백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보여드리는 이유는 제가 수업을 intermediate까지 하면서 학교 나이프백에 들어있던 도구 외에도 몇 가지 개인적으로 구매를 했던 제품들이 있어요. 그 도구들 덕분에 조금 더 수월하게 작업을 할 수 있었던 부분들도 있어서 혹시 이제 한국에서 출국 준비하시는 분들이 보시고 미리 준비해오면 좋겠다 싶으신 것들은 준비해오면 훨씬 더 좋지 않으실까 하는 마음에 기본 나이프백 구성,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샀던 도구들, 그리고 셰프님들이 직접 추천해 주셔서 구매했던 것들까지 한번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기본 나이프백에 들어있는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기본으로 받는 가방은 이거 하나인데 보통의 학생들이 투명 숄더백이라고 해서 밖에서는 많이 본 적이 없는데 학교 안에서는 다 보조 가방으로 하나씩 들고 다닐 만큼 투명 보조 가방을 들고 다니더라고요. 그것도 이 가방 먼저 보여드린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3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보시면은 여기에는 칼들이 들어있는데 저희는 그 cuisine 학생들도 있기 때문에 제과가 아니라 요리할 때 필요한 칼들도 있어요. 흔히 중식도라고 해서 왜 이렇게 사각형으로 무거운 도끼같이 생긴 칼 있잖아요. 그것도 들어있었는데 페이스트리에서는 그거를 쓰는 일이 전혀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무거워서 집에다가 빼놓고 다녔어요. 그 다음에 저는 어디다 쓰는지는 모르겠는데 삼지창 같이 생긴 이렇게 꼬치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저희는 쓰는 일이 없어서 그것도 같이 집에다가 두고 필요한 것들만 저는 가방에 담아서 다니는 편이에요. 이거는 셰프 나이프라고 불러요. 수박 자르거나 할 때 쓰는 가장 기본적인 칼인데 학교에서는 셰프 나이프라고 부르더라고요. 요거는 한국에서는 과도라고 많이 부르는 사이즈의 칼인데 학교에서는 small knife 아니면 paring knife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고, 그리고 bread knife, 요것도 제누아즈 자를 때나 많이 쓰는 편이에요. 그리고 fillet knife라고 해서 많이 쓰지는 않는데 첫 시간에 과일 플레이팅하는 수업이랑 타르트 만들 때 이렇게 윗면 남은 도우들 정리할 때 한두 번씩 썼던 것 같아요. 날카롭고 길쭉한 칼이에요. 이름을 미리 알아두시면 좋은 게 데모를 들을 때 처음에 도구들이 영어로 익숙하지 않을 때는 이 작업을 할 때 어떤 종류의 칼을 쓰라고 했는지가 잘 매칭이 빨리빨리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영어로 뭐라고 부르는지 이름을 한 번이라도 이렇게 듣고 오시면 훨씬 처음에 따라가시기 수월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커버가 한 장이 있고 이 반대쪽에는 자, 이거 한국에서 제가 하나 사온 자인데요. 30cm 철로 된 자 하나랑 초콜릿 scraper는 여기에서 샀던 거예요. 미리 준비를 못 해와서. 요 두 개 같은 경우는 학교에도 비치가 되어 있는데 돌려 쓰다 보면은 급하게 필요한데 순서를 기다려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몇 번 해보다가 그냥 제 거를 개인적으로 갖고 가는 게 좋겠다 싶어가지고 개인적으로 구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Intermediate 때는 초콜릿 작업들이 있는데 저희 학교에서 쓰는 거는 거의 한 10cm 되는 scraper였던 것 같아요. 요 정도 면적으로는 커버가 안 되는 작업도 있어서 가능하시면은 10cm짜리를 사 오셔서 굵은 거에서 얇게 작업하는 건 할 수 있지만 얇은 scraper를 가지고 더 넓게 작업하는 건 안 되기 때문에 가능하시면 한국에서 사오실 분들은 10cm짜리로 준비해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칸에는 뭐가 있냐면 일단은 한국에서 가져왔던 그 짤주머니를 가지고 다녀요. 짤주머니 같은 경우는 한 수업에서 거의 뭐 두세 개씩 쓰기도 하고 찢어지기도 해서 저는 그냥 수업 때마다 한두 개씩 빼서 올라가진 않고요. 그냥 요 채로 요 안에다가 부피 차지하지 않으니까 넣어갖고 다니는 편이에요. 요 두 번째 부분에는 거의 항상 필요한 것들이 많아요. 여기에 들어있는 것들은 매 수업마다 거의 꺼내놓는 편이거든요. 요거는 요런 고무주걱을 학교에서는 마리스라고 불러요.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부족해서 구매를 한 것들이고 학교에서 원래 마리스라고 해서 들어있는 거는 요 하얀 색깔 주걱이에요. 근데 이걸로는 끝이 동그랗기 때문에 알뜰하게 끓거나 젓기에 되게 불편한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 같은 경우는 콩포트 만들 때 그럴 때는 요거를 쓰지만 보통 뭐 초콜릿 작업하거나 아니면 휘핑크림을 끓이거나 뭐 할 때는 이렇게 벽면을 끓기에 좋아서 마리스라고 부르는 요거를 사용하는 편이에요. 마리스로 저어야 될 때가 있고 위스크로 저어야 될 때가 있어요. 거품이 너무 많이 나면 안 되는 작업인데 위스크로 저으면 거품이 생성돼 버리기 때문에 결과물이 달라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셰프들이 데모를 보여주실 때 위스크로 젓는지 마리스로 젓는지도 유심히 보셔야 될 부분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페이스트리 브러쉬 같은 경우는 정말 많이 쓰는데 시럽 바를 때도 많이 쓰는 편이고 밀가루 털어낼 때도 이걸로 하는 경우도 있어요. 계란물 칠할 때도 많이 쓰는 편이라 이것도 어떻게 쓰일지 몰라서 항상 실습 시간마다 꺼내놓고 작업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가위는 항상 필요한 <laughs> 짤주머니 끝을 잘라야 될 때도 있고 포장을 새로 뜯어야 될 때도 있고 베이킹 페이퍼를 이렇게 잘라야 될 때도 있고 해서 얘는 그냥 항상 꺼내놔야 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중간에 있는 것들은 소개를 했고요. 이렇게 넘겨보시면 이런 것들이 있어요. 요거는 아마 첫 수업 과일 플레이팅 하는 시간에 많이 쓰실 텐데 자주 쓰진 않아요. 비닐도 그대로 있을 만큼 요거는 이제 가운데 사과 같은데 이렇게 푹 가운데 이렇게 누르면 씨앗 빼낼 수 있는 커터예요. 서양 배나 사과 같은 거 가운데 구멍 뚫을 수 있는 그런 도구고요. 요거는 사과나 메론, 수박 이런 거 이렇게 퍼서 동그란 볼 만들 때 쓸 수 있는 애들이에요. 여기는 작은 거, 여기는 큰 거 앞뒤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peeler인데 이렇게 해서 그 오렌지 껍질 깎거나 뭐 사과 껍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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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깎아낼 수 있는 peeler예요. 마지막으로 보면은 요거 이제 기본 일자, 각도 없는 일자 스파츌라가 들어있는데 요거는 학교에서도 거의 안 쓰는 편이에요. L자 스파츌라를 많이 쓰고요. 이거를 쓸 때는 이렇게 X자로 해서 케이크 옮겨야 할 때, 아니면 두 개가 필요해서 이렇게 옮겨야 할 때, 그럴 때 보조 역할로만 쓰지 아이싱 할 때는 거의 안 쓰는 것 같아요. 요 미니 L자 스파츌라인데 한국보다 요 각이 덜해요. 그래서 저는 한국에서 쓰던 게 조금 더 편하긴 하더라고요. 이 부분이 닿을 수도 있어서 저는 각이 조금 더 있는 게 좋더라고요. 한국에서 사시는 게 더 싸기도 하고 하니까 한국에서 하나쯤 준비해 오시면 좋을 아이템일 것 같아요. 학교에서 준비해 주신 거는 이것도 플랫, 그냥 각도 없는 거를 기본 나이프백에는 담아주셨더라고요. 이렇게 4개가 이제 스파츌라 섹션인데 보통 한국에서는 스파츌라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팔레트 나이프라는 단어를 더 많이 써서 팔레트 나이프가 스파츌라구나 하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주머니에는 아기자기한 것들이 다 여기에 들어있어요. 요거는 학교에서 처음에 기본으로 주셨던 D scraper예요. 알파벳 D 모양처럼 생겨서 D scraper라고 하는데 이것도 매시간 어떤 용도로든 쓸 만큼 많이 쓰는 거라서 항상 트레이에 꺼내 놓으시면 좋을 아이템입니다. 가끔 부족할 때가 있어서 여기서 두 개 더 구매했던 것들이에요. 이런 것도 한국에서 뭐 짐이 많이 없으시다면 저렴하게 뭐 1,000원, 2,000원에 구매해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항상 가지고 다녀야 하는 게 건전지예요. 왜 그러냐면 학교에서 기본으로 주시는 온도계에도 건전지가 포함되어 있지 않고 저울도 저희가 계속 쓰기 때문에 수업하는 중간에 갑자기 전원이 나가면 갈아 껴야 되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2A 건전지, 3A 건전지 하나씩은 꼭 나이프 백에 챙겨 다니셔야 돼요. 여기서는 깍지를 노즐이라고 하거든요. 사이즈 보시면 숫자들이 써 있어요. 몇 번 깍지를 쓴다라고 데모 때 말씀해 주시면 꼭 기록해 놓으셨다가 그 깍지로 사용을 하셔야 그 모양 또 그 크기의 제품을 만들어내실 수 있어서 데모 때 잘 기억해 놔야 한다는 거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들이 큰 애들인데 이거는 이제 V쉐입 노즐이라고 말을 하는데 베이직 때 시험 품목에는 요거를 사용하기 때문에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는 주로 요거를 핀셋이라고 많이 부르는데 여기서는 이거를 tweezer라고 불러요. 세심한 장식하거나 이럴 때 가끔 tweezer 없이 하기에는 둔하다 싶은 작업들이 있어요. 이거 별것도 아닌데 8파운드 주고 샀거든요. 거의 한국 돈으로 15,000원 이렇게 되잖아요. 한국에서 저렴한 걸로 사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학교에서 기본적으로 주셨던 이런 둔탁한 거여가지고 요거는 쓸모가 없더라고요. 학교에서 기본적으로 준비해 주셨던 포크, 그리고 tablespoon, 티스푼. 얘는 타르트 만들 때 썼던 것 같고 그 외에는 별로 사용했던 기억은 없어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항상 계량할 때 뭐 설탕이든 어떤 거든 필요하기 때문에 매시간 꺼내놓는 아이템들 중에 하나입니다. 이쑤시개예요. 반죽 굽거나 아주 미세한 먼지 같은 거 떼야 되거나 할 때 필요해서 개인적으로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초콜릿 작업할 때 제가 개인적으로 샀던 브러쉬인데 초콜릿 디자인할 때 색소를 이걸로 작업해야 될 때가 있어요. 근데 이것도 물론 학교에서 제공은 해주는데 개인 부스니까 순서 기다리거나 하지 않아도 됐어서 저는 좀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살려면 또 쓸데없이 비싸니까 한국에 뭐 드림디포나 뭐 페이펄 이런 데 가셔서 사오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제 여기에 있는 것도 소개를 다 해드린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하나 더 들고 다니는 보조 가방도 소개를 바로 해드릴게요. 이게 제가 보조 가방으로 쓰고 있는 투명 가방인데, 투명 가방을 사야 하는 이유는 저희 학교 규정상 실습실에 투명하지 않은 개인 가방은 들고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유를 설명해 주실 때 학교의 기타 도구들이나 뭐 여러 가지 것들을 가끔 이제 훔쳐가는 학생들이 있어서 학교에서는 실습실에 이렇게 불투명한 개인 가방, 하물며 꼭 가방이 아니라 슈퍼 비닐봉지라든지 뭐 이런 것도 일체 허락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부가 이렇게 보이는 이런 가방만 보조 가방으로 허락을 하고 있어요. 근데 어떤 학생들은 이런 재질로 된 백팩을 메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원래도 백팩을 매는 걸 편하게 생각하는 사람은 아니어서 저는 그냥 이 숄더 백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요건 아마존에서 8.99파운드였나? 막 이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별거 아닌데 15,000원 막 이렇게 하는 거죠. 한국에서 이런 걸 구하실 수 있으면 하나 가져오시는 것도 쓸데없는 소비를 안 하실 수 있는 좋은 <laughs> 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거는 이제 테프론 시트, 실리콘 매트라고 부르는 매트예요. 요거 같은 경우는 뭐 마카롱 구울 때, 튀일 만들 때 뭐 너무 다양하게 종종 쓰는 라서 빼놓고 다니시면 안 되고, 보조 가방이나 아니면 나이프 키트에 이렇게 접어서 항상 넣어 갖고 다니시면 좋은 것 같아요. 요거는 나이프 키트에 들어있던 아이예요. 근데 원래는 이제 하나 들어있는데 하나가 망가져서 제가 하나는 타이머로 쓰려고 줄 없이 갖고 다니는 애예요. 고장이 안 난 온도계 같은 경우는 요게 함께 들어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온도 재고 싶은 데다가 이렇게 담그시거나 오븐에다가 넣으시는 거예요. 그러면 온도가 여기 모니터로 체크가 됩니다. 이 온도계가 간혹 불편할 때가 있어요. 특히 초콜릿 작업할 때는 이게 초콜릿에 담궜다가 빼놓으면 여기저기에 초콜릿이 다 묻기도 해서 좀 좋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초콜릿 작업을 할 때만 사용을 하는 비접촉식 온도계 요거를 하나 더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너무 저렴한 걸 사시면 오차 범위가 너무 크기 때문에 작업을 할 수가 없어요. 특히 tempering 같은 경우는 1도 차이에 따라서 tempering이 되고 안 되기 때문에 이거는 개인적으로 셰프님이 추천해주신 요 브랜드 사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요것도 쓰기 전에 학교에서 주신 온도계랑 온도 비교를 해서 오차 범위가 크지 않구나 할 때는 요걸로 사용하셔도 되지만 0.5도까지는 괜찮지만 막 1도가 차이 난다 이러면 요거는 다시 구매를 하시던지 어쨌든 그 제품은 사용하시지 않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또 하나 기억해 두셔야 될 거는 이게 초콜릿 작업을 할 때는 쓰셔도 되지만 표면만 체크를 하는 거기 때문에 설탕 시럽을 만드실 때는 꼭 요 학교에서 주신 제품으로 사용을 하셔야 돼요. 요거는 정말 초콜릿 작업을 위해서만 사용하고 있는 온도계입니다. 요거는 계량할 때 쓰려고 산 거예요. 이거 강아지들 산책할 때 휴대용으로 <laughs> 물 먹게 다니는 건데 셰프님들이 준비하라고 오히려 추천을 해주시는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 어떤 학생들은 락앤락통으로 쓰기도 하고 이런 계량컵도 저는 처음에는 사용을 했었어요. 근데 이 밀가루 뭐 300g 이렇게 계량해야 될 땐 넘치더라고요. 그래서 부피가 작아져서 들고 다니기가 편해서 요거 많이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요것도 여기서 샀는데 이거는 그렇게 비싸진 않았던 것 같아요. 아마존에서 요렇게 3개 묶음으로 4파운드 정도였으니까 그래도 사실은 요거 하나가 거의 1,500원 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뭐 구하실 수 있다면 요런 계량하실 계량컵들 본인이 편하신 걸로 구매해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저울. 저울은 뭐 너무 중요한 거라서 저는 일단 중요하게 봤던 게 요건 맥시멈 5kg까지 측정이 되는 저울이에요. 볼 무게랑 뭐 이런 게 있다 보니까 2kg까지 되는 거 이런 거는 가끔 간당간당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능하시면 최소 3kg, 5kg 정도는 측정이 되는 제품으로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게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아주 미세하게 무게를 측정해주는 저울이에요.
요게 왜 필요하냐면 틴이나 이제 바닐라 페이스트 같은 경우는 항상 뭐 2g, 3g 이렇게 쓰기 때문에 이걸로 간혹 재면 안 재질 때가 있어요. 이미 넣었는데 0g 계속 막 이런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아주 극소량 들어가는 애들은 꼭 이걸로 계량을 해주셔야 알맞은 양을 넣으실 수 있기 때문에 요거 꼭 하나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는 나이프 종류들인데요. 요거는 한국에서 흔히 커터칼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근데 유럽에서는 커터칼을 살 때도 25세인가 6세 이상의 그 신분증이 있어야만 살 수 있더라고요. 요거는 이제 초콜릿 같은 거 작업할 때 펜 모양인데 끝에만 칼촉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거든요. 이거 살 때도 신분증 확인을 하셨고 이거 살 때도 신분증 확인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나이가 넘어서 왔기 때문에 무리 없이 구매할 수 있었는데 혹시 이제 그 나이가 안 되신 분들이 유학을 오시면 구매해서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건 언제 쓰냐면 케이크 판을 가끔 이제 사이즈에 맞게 저희가 재단해야 될 때가 있는데 학교 나이프를 쓰거나 가위를 쓰면은 칼날이 많이 망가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따로 준비를 해서 요걸로 종이류는 다 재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학교 나이프백을 다 보여드렸는데요. 특히 이제 제가 자주 쓰는 것들, 실습 시간마다 매번 꺼내놓으면 꼭 쓰게 되는 것들, 그리고 여기선 괜히 비싸서 한국에서 사오시면 좋을 것들, 그리고 여기 와서 셰프님이 추천해주신 브랜드로 사면 좋으실 것들 몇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또 생각나는 거 있거나 하면은 다음 영상으로 한번 준비를 해볼게요. 근데 지금 오늘 제가 이 보여드렸던 요 도구들만으로도 제가 intermediate까지 모든 작업을 수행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이 다 작업을 했었어가지고 아마 요 정도 도구들만 있으시면 학교에서 하시는 모든 작업들은 다 수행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모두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